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황금매물티비의 신샘입니다. 자, 오늘 저와 함께 물건 보러 가실 건데요. 지금 여기 거여역 일 번 출구에 나와 있거든요. 오늘 볼 물건이 거여역 일 번 출구에서 도보로 이 분밖에 걸리지가 않는다고 해서 아, 정말 이 분밖에 걸리지 않을지 함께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스톱워치 들고요. 가보실 텐데요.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보시죠. 자, 보면은 들어가는 골목에도 뭐 이렇게 카페 같은 것도 있고요. 보이시죠? 그리고 보시면 사실 식당이 정말 많아요. 그래서 가다가 배고프면, 아, 배, 지금 배고픈데 <laughs> 밥 먹고 싶다. <laughs> 밥 먹고 싶어. 자, 보시면은 뭐 편의점도 바로 앞에 있습니다. 가깝고요. 뭐 치킨집도 있고 일식집도 있고 뭐 여기 한식, 중식, 일식 모두 다 즐길 수 있는 정말 맛세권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지금 오십이 초 정도 됐거든요. 자, 지금 일 분 거의 다 돼가고 있는데, 자, 여러분 이 분이 됐습니다. 도착했어요. 짜잔. 자, 어, 제가 중단을 누르지 않았는데 그래도 이 분 십구 초거든요. 저희 오면서 뭐 뒤도 돌아봤다가 막 멈췄다가 하면서 얘기를 했지만 그래도 이 정도밖에 걸리지 않는다는 거 여러분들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앞으로 이제 안에 들어가서 내부까지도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오늘 보실 송파구 거여동에 위치한 매물은 총 구 층이고요. 열여섯 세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유월에 준공이 됐고 투룸이고요. 또 실사용 면적이 사십사 점 칠팔 제곱미터 정도고요. 약 십삼 점 오 평 정도입니다. 분양가는 삼억 육천만 원인데 예상 임대가가 전세가 삼억 이천만 원 정도로 해서 실투자금 사천만 원 정도 예상하고 있고요. 요즘에 일, 이인 가구가 늘어나고 있는 만큼 투자금 대비 수익률 높은 다세대 주택 관심 많으실 것 같은데 아, 사실 아무데나 투자를 하면 안 되잖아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보셨다시피 거여역에서요. 초초초초 역세권입니다. 이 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고요. 주변에 보시면 초등학교, 고등학교, 주민센터 이런 것들이 있어서 학군이나 또 거주하실 때 인프라들 부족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요. 주변에 남한산성 산책로도 있기 때문에 어르신들 건강관리에도 나쁘지 않은 그런 곳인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은 주차 공간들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어요. 이쪽에도 될 수 있고 뒤쪽 여기 그리고 옆 라인에도 될 수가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은 네, 차들 댈 수 있는 주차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보시면은 무인 택배함 보실 수 있어요. 자, 그리고요. 안쪽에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 비밀번호 제가 아까 봤거든요. 잠시만요. 어, 보시면 안 돼요. <laughs> 여기가 안쪽에 보시면 여기 보이시죠? 씨씨티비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 여기 있는데 안쪽에도 씨씨티비, 건물 안에도 씨씨티비 있고요. 또 바깥에도 이렇게 볼 수 있는 씨씨티비 있어서 이게 치안 문제로도 괜찮을 것 같고, 사실 차 가지고 있는 분들도 누군가 내 차를 긁고 가진 않았을까, 이걸로 확인할 수 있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서 내부도 찬찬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이제 안에 보면서 얘기를 조금 더 해볼게요. 안에 들어오자마자 보이는 건 신발장. 여기 보면은 어, 신발을 뭐 아주 많이 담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뭐 공구 같은 거 넣어놔도 될 것 같고, 이쪽에 이제 우산 같은 거 넣어놓으면 될 것 같습니다. 신발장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들어오면은 저는 검정색 슬리퍼 신을게요. 자, 잠시 피디님 멈추세요. 이거 보여드려야 된다고요. 이게 바로 미닫이 중문이 이렇게 있거든요. 여기 바깥 소음 들리는 거 싫다, 아니면 안에서 뭐 시끄럽게 하는 거 밖에 나가는 거 싫다 하신다면 활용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 들어오자마자 제일 먼저 보이는 거 이렇게 큰 창 보이죠? 사실 다세대 주택 살 때 좀 제일 답답하고 불편한 게 이 조망을 방해하는 뭐 다른 건물들이라든지 다른 다세대 주택들 옆에 있으면 옆집에서 뭐 하는지 보이고 약간 그거 싫잖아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건물이 사실 가리고 있는 건물이 하나도 없거든요. 그래서 밖에 보시면은 뻥 뚫려 있어서 누가 여기 왔다 갔다 하는지 보이고 뭐 저기 아파트들도 다 보이고 해서 어 이렇게 큰 창 빠져 있는 거 정말 큰 장점인 것 같고요. 옆에서 이제 소파 이렇게 있고 소파에 앉아서 여기 테레비 설치를, 티비죠? 티비 설치를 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여기 인테리어가 전체적으로 좀 약간 우드톤, 화이트, 그레이 이런 걸로 이제 믹스가 되어 있어서 좀 더 뭐 고급스러운 느낌, 요런 우아한 느낌 나는 것 같고요. 옆에 보시면은 이렇게 벽이 설치되어 있거든요. 사실 이게 공간 분리가 요즘에 굉장히 중요한데 뭐 여기, 여기 이런데 책장 같은 거 설치하는 그런 분들도 계세요. 낮은 책장 이런 걸로 공간 분리하려고. 근데 여기는 벽으로 공간 분리가 되어 있어서 이 주방과 거실을 조금 더 분리해주는 그런 느낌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주방으로 가볼게요. 주방에 보시면은 디귿자 구조로 설계가 되어 있는데 이제 살림꾼들이 좋아한다는 디귿자 구조. 자, 여기서 요리를 해서 뭐 찌개를 끓여서 어? 남자친구랑 같이 맛있게 먹을 수 있는 <laughs> 그런 구조고요. 여기 뭐 의자가 또 여기 또 들어가고 여기도 들어가서 뭐 친구들 놀러 오면은 셋이서 밥도 먹고 할 수 있는 그런 주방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 보시면 이제 여기 냉장고 설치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돼 있고요. 옆으로 가보시면 이제 작은 방이 있거든요.
여기는 작은 방인데도 조금 더 다른 데에 비해서 좀 넓게 빠진 그런 느낌이 있어요. 이쪽에 이제 뭐 서재 같은 걸 활용을 하셔도 될 것 같고, 아이들 공간으로 아기를 낳는다면 아이들 공간으로 방으로 마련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요, 옆에 보시면은 이쪽에 또 베란다가 있거든요. 아까 저 넓은 창 보셨는데 이쪽에 베란다가 또 있어요. 여기 열어볼게요. 이쪽에 이제 보일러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쪽에, 어이구, 어머, 죄송해요. <laughs> 여기 세탁기, 세탁기 설치하고 빨래 건조대 같은 것도 작은 거 하나 놓을 수 있도록 이렇게 빠져 있고요. 자, 옆에 가시면은 욕실 있습니다. 뭐 인테리어라든지 뭐 깨끗한 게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물도 잘 나오고요. 잘 나오죠? 그리고 이쪽에 이제 샤워 부스가 마련이 되어 있는데, 사실 여기서 이제 샤워를 이렇게 하다 보면은 여기 물이 막 튀거든요. 그럼 이 물 튀면은 또 자빠지고 굉장히 위험해요. 그래서 이렇게 가림막이 하나 설치가 돼 있어서 어, 공간도 분리를 해주고 물도 안 튀기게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뭐 수납장 같은 것도 짜자잔 수건 같은 거 비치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제가 대망의 안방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안방이 사실 진짜 넓게 빠졌어요. 가성비 대비 되게 넓게 빠진 느낌인데 제가 얼마나 넓은지 알려드리려고 하거든요. 어, 제 키가 어, 백칠십 조금 안 되는데 <laughs> 백육십, 백육십 좀 넘고 백칠십 조금 안 되는데 이, 이게 얼마나 넓은지 약간 가늠이 안 되시잖아요. 그러면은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한번 여기 누워볼 건데, 자, 벽에 제 다리를 대놓고 이제 누워볼게요. <laughs> 어, 요 정도. <laughs> 요 정도. 자, 위에 제가 하나 더 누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요 정도로. 으야, 넓, 넓은 공간입니다. 아이고. 그리고 보시면은 안방에도 이렇게 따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어가지고 거실에도 에어컨이 있었는데 방마다 에어컨이 따로 설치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조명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 조명이 아기자기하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물건에 대해서 조금 더 얘기를 해볼게요. 총 구 층으로 되어 있고 열여섯 세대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투룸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매매가가 얼마냐? 도대체 가격 얼마냐? 궁금하시죠? 삼억 육천만 원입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전세를 안고 투자를 했을 경우는 사천만 원 투자를 할 수 있다는 점 참고를 하시고요. 제가 지금부터 중요한 정보 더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매물은요, 이제 인근의 업무단지 수요를 흡수할 수 있는 곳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인근의 거여 아파트 단지 옆에 북일의 신도시 업무시설이 지금 현재 개발이 진행 중이고요. 문정 법조단지, 동남 유통단지 등 업무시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사실 그곳에 근무하시는 분들이 이곳을 찾아서 주거지로 여기가 조금 더 주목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실수요가 꾸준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야지 투자처로서도 인기가 있겠죠. 네, 또 여기 물건지 옆에 보시면 거여마천 재정비 촉진지구가 있는데요. 어, 재개발이 진행되면 이 이주 수요가 여기로 이제 흡수가 될 수 있는 그런 대체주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이제 거여역이 오 호선의 끝자락에 위치하고 있잖아요. 예전에는 여기가 이제 끝이다 이런 느낌이 좀 있었는데 이제 위쪽으로 삼 기 신도시인 교산 신도시 개발되고요. 또 감일 공공주택지구 개발되면서 좀 끝자락이 아니라 중간에 위치하고 있는 그런 느낌으로 이미지로 탈바꿈할 수 있을 거라고 보입니다. 또 그렇다 보니까 그에 따른 가격 상승 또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아까부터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들의 소중한 돈을 아무데나 투자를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어떻게 모은 나의 머니인데 아무데나 투자를 하겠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설명해 드린 거 다시 한번 정리 좀 해드릴게요. 여기 같은 경우는 초초초초초초 역세권이거든요. 한 일 분에서 이 분 정도밖에 역과 떨어져 있지 않다는 점 염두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또 옆에 보시면 뻥 뚫린 조망도 가능하고 주변에 각종 개발 호재가 많다는 거, 이게 분명히 호재거든요. 그 점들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보신 물건에 대해서 어, 저기 한번 투자를 해보고 싶다, 한번 물건 보고 싶다 하신다면 저희 황금매물TV 연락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공이 오사삼 구삼구삼입니다. 여러분 전화 많이 해주시고요. 자, 그리고 유튜브 시청해주시는 여러분들 항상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않으셨죠? 오늘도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댓글로도 많은 분들 뭐 응원도 좋고요, 문의도 좋고요. 어, 댓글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저는 다음에 다시 찾아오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